반가워요. 이곳에 손님이 오는 건 오랜만인데. 그래요, 뭐. 왜 왔는지는 물어볼 필요 없겠죠. 까놓고 말하죠. 얼마 필요해요? 여기 종이 있죠? 여기에 필요한 만큼의 액수, 그리고 당신 명의의 계좌번호를 적어요. 얼마가 필요하든 괜찮아요. 천 원, 만 원, 아니 뭐 수십억, 수천억 이런 것도 다 괜찮아요. 여기에 적기만 하면 정말 숫자 하나 안 틀리고 그대로 입금해드리죠. 대가요? 음, 제가 요구하는 대가는 따로 없긴 해요. 애초에 이건 저는 빌려주는 쪽이 아니고 그냥 입금만 해주는 쪽이거든요. 말하자면 저는 중매인이에요. 당신과 다른 존재 간의 금전 계약을 관리하는 그런 역할인 거죠. 어디 보자. 이번에 당신이 계약할 분은 다행히 조건이 괜찮은 분이네요. 이분은 당신에게 딱 이십 년의 시간을 주실 거예요. 그리고 바로 그 다음 해. 그 해를 당신이 죽지 않고 넘기기만 한다면 조건은 끝나고 당신은 자유의 몸이 돼요. 아, 걱정 말아요. 당신을 직접 죽이는 일은 없어요. 이건 제 신용을 걸고 보증하죠. 오히려 당신을 직접 죽이려는 것들이 있다면 최소한 이십일 년간은 당신을 죽이지 못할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이 해야 하는 건 그냥 이십일 년 뒤 당신이 살아서 그 일 년을 버티기만 하면 되는 거죠. 아, 그리고 당신이 받을 금액이 커질수록 당신을 향한 부담이 커질 거예요. 물론 정신력만 충분히 강인하다면 살아서 버틸 수 있겠지만 금액이 적당할수록 당신이 생존할 확률이 올라갈 겁니다. 어때요? 구미가 당기시나요? 아직 망설여지신다고요? 괜찮습니다. 이해해요. 돈 빌리려고 왔더니만 뜬금없이 이런 허무맹랑한 걸 조건이랍시고 들고 오는데 넙죽 받아들이면 그게 이상한 거지. 그럼 뭐 이분과 계약하신 분들의 이야기라도 풀어드릴까요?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딱 두 분의 사례만 알려드릴게요. 잘 듣고 현명하게 결정하시길 바라요. 일단 첫 번째 고객님은 꽤 어린 분이셨어요. 이제 막 이십 대가 되신 창창하고 젊은 청년이었죠. 그런 사람이 대뜸 이런 곳까지 돈을 빌리러 오신 이유가 뭘까요? 뭐 별거겠어요. 학비 아니면 병원비지. 듣자 하니 이제 곧 큰 수술을 앞두고 있다는데 세상에 병이 췌장암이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원래 매칭시켜 드리려고 했던 고객님께는 죄송하지만 양해를 좀 구하고 계약 상대를 변경했죠. 맞아요.
당신이 계약하게 될 그분이요. 그분은 흔쾌히 계약을 수락하셨고 그는 십억의 돈이 담긴 계좌를 받고 나갔어요. 대충 십억을 사적으로 대출해준 대부업체를 만들고 전부 밀어버렸죠. 그럼 갚을 필요가 없는 돈이 되잖아요. 그 돈으로 청년은 수술을 받았고 결과가 그리 성공적이지는 않았지만 차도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 사이 청년은 많은 것을 이루었죠. 튼튼해진 몸을 이끌고 군대를 다녀와서 본인이 꿈꾸던 직장에 다니며 그림 같은 삶을 살았죠. 좋은 아내를 만나 가족을 이루고 아이들도 똘똘하게 잘 커서 명문대를 노리는 훌륭한 인재로 크고, 그리고 딱 스물한 번째 해가 되는 날, 남자는 지옥과도 같은 고통을 마주하게 되었어요. 아무런 전조도 신호도 없이 찾아온 고통은 어이없게도 그의 췌장으로부터 찾아왔죠. 의사로부터 사실상 완치 판정을 받았던 그의 췌장에서 말이에요. 멀쩡했던 살덩어리 속으로 변형된 살점이 파고들어요. 마치 주사를 놓듯 파고든 역겨운 살점은 주변의 모든 피륙들을 더 이상 생물의 것이라고는 표현하지 못할 조직으로 바꾸어 가죠. 액체처럼 녹아내리다 금속처럼 살점은 그렇게 굳어가며 생명으로서의 가치를 잃어요. 하지만 말했죠? 적어도 이십일 년 동안 스스로를 제외하면 어느 무엇도 계약자를 죽게 할 수 없다고. 망가진 덩어리에 다시 핏줄이 자라나고 생명이 태어나요. 서서히 살점으로 돌아간 부위에 새롭게 신경이 돋아나고 그 부위는 다시 변성된 단백질 덩어리가 되어 다시 차갑게 굳어갑니다. 매시, 매분, 그리고 매 초마다 그 과정은 반복되죠. 몸 안에서 매 초마다 암 조직이 괴사하고 다시 태어나기를 반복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고통은 고스란히 그 남자를 괴롭히게 되었죠. 일 년의 시간 동안 한시도 가만두지 않고 말이에요. 의사는 남자에게 정말 다양한 약들을 처방했어요. 처음에는 검증된 치료제부터 어느새 임상실험 중인 약물로 바뀌기 시작하고 종국에는 그저 고통을 덜어주는 진통제로 방향이 바뀌어갔죠. 하지만 진통제조차 그의 고통을 줄여주지는 못했어요. 그 많은 마약성 진통제 중에서 가장 독한 것을 썼는데도 그거 특징이 파스처럼 패치로 붙여서 천천히 약효가 몸에 스며들게 하는 건데 암이 전이된 모든 부위가 매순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기를 반복하니 어떻게 펜타닐이 뇌에 제대로 전달될 수 있었겠어요? 하지만 그 남자는 강인했죠.
딱 일 년. 일 년만 기다리면 모든 것이 끝난다는 의지 아래서 그는 버텨내고 또 버텨냈어요. 매 초마다 죽어가는 고통을 감내하면서 일 년이라는 시간만을 바라보며. 그래서 어떻게 됐냐고요? 아쉽게도 그 남자는 일 년을 버티지 못했어요. 희망이라는 게 참 무서운 것이더라고요. 사람을 살아가게 만드는 희망이 조금만 꺾이면 사람의 목을 조여 죽도록 만들어버려요. 일 년이 거의 다 되어가던 날, 검사를 받은 남자는 자신의 전신으로 암이 전이되었다는 이야기를 전해들었죠. 역사상 최초로 전신의 조직에 암세포가 존재하는 사람이 된 거예요. 갑상선암도 어느새 미분화암이 되어 매 순간 그의 숨통을 조르고 암세포들의 공격 속에서는 그의 강인했던 뇌조차도 버텨낼 수 없었죠. 그는 의사에게 세상에서 가장 강하고 확실한 진통제 하나를 요청했어요. 예외적으로 의사는 그 요청을 수락했고 남자는 가장 빠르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자신과 가족들이 짊어지던 고통을 지원했죠. 탕. 일단 뭐 그렇게 됐어요. 만약 그래도 희망을 잃지 않고 버텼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뭐 남자가 절망을 깨달은 것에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그래도 이런 거래에 절망적인 이야기만 할 수는 없겠죠. 이번엔 좀 희망편. 돈도 벌고 목숨도 구하고 인생도 편 사례를 알려드릴게요. 이번에 찾아온 사람은 고등학생쯤 되는 남자였어요. 그 친구는 무려 오천억 원의 거금을 받아갔죠. 이유는 별거 없더라고요. 그냥 평생 놀고 먹고 싶어서. 그 친구는 말 그대로 이십 년간 자기가 일하고 싶을 때나 대충 일하고 원하면 돈 좀 쓰다가 또 친구들 만나서 돈 뿌리고 다니는 그런 여유로운 삶을 살았어요. 돈을 다 은행에다 박아놓고 매달 나오는 이자만으로 한 달을 사는 걸 보면 정말 말 그대로 놀고 먹기만 하고 싶어서 그랬구나 싶더라고요. 남들이 상상하는 부자의 삶도 그렇다고 남들과 같은 일반인의 삶도 아닌, 그럼에도 행복한 이십 년의 시간을 그 친구는 마음껏 누렸죠. 그리고 마침내 그 친구에게도 약속한 시간이 찾아왔어요. 시작은 한 악질, 레카 유튜버였어요. 그 유튜버는 조용히 살던 그 친구의 진실을 알고 신상을 캐내서 그 친구를 찾아갔어요. 최소한의 증거도 없었던 건 아니었어요. 그 친구가 만나서 같이 놀던 온라인 친구들 중 하나가 바로 그 유튜버였거든요. 세상이란 게 원래 다 그래요. 가장 큰 비극은 원래 가까이 두면 안 될 놈을 가까이 뒀을 때 벌어지는 거야. 아무튼 그 친구는 자신을 찾아온 그 악질 유튜버에게 자신이 가진 돈으로 딜을 시도했죠. 무려 백억 원. 솔직히 이 정도 돈으로도 평생 먹고 살 돈은 충분히 되죠. 하지만 그 사람은 애초에 돈을 목적으로 찾아온 게 아니었던 것이 문제였죠. 말했잖아요. 악질 이슈몰이 레카 유튜버라고. 그 유튜버는 그 친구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이미 해둔 채로 찾아갔어요. 그 악질 유튜버는 몰래카메라를 집안 곳곳에 설치해 그 친구의 일상을 멋대로 유포하고 전 세계에 그의 수치스러운 모습들을 퍼뜨렸죠. 한 사람의 평범하고 비범하고 또 수치스럽기도 한 일상의 모든 장면이 전 세계로 퍼져나갔어요. 고작 재미와 컨텐츠를 위해서 그 친구는 한순간에 가문의 수치가 된 거예요. 그것도 모자라 그 유튜버는 평소 그가 먹던 음료에 약을 하나 섞었죠. 각성 효과가 있는 정제약. 왜 그런 짓을 했을까 했는데 공교롭게도 그 친구도 지병이 있더라고요. 뇌전증. 사람들에게는 간질이라는 이름으로 더 유명하죠. 순수 카페인 정제가 들어간 그 물은 발작을 일으키는 사람들에게는 그야말로 독약과도 같은 액체로 변했어요. 진정한 지옥은 그가 그 약물을 꼴깍 하고 넘긴 순간부터 시작되었죠. 그는 일 년의 시간 동안 발작에 시달렸고 유튜버는 그의 카드를 도난에 사용하면서 그가 발작하는 모습을 전 세계 플랫폼에 생중계했어요. 혹시 경련발작이라는 게 어떤 고통인지 아시나요? 우리가 수건에서 물기를 짤 때 우리는 어떻게 하죠? 맞아요. 수건을 한 개까지 비틀어 물기를 짜내죠. 발작이 시작되면 전신의 근육이 그 수건처럼 비틀려요. 눈에서부터 모든 게 시작되죠. 내 의지와 달리 눈은 계속 왼쪽으로 돌아가다 흰자위만 남고 전신의 근육을 발끝까지 돌려 짜내는 고통과 함께 바닥으로 무너지는 거예요. 단 이십삼 분이면 끝나는데도 지옥 같은 고통이지만 그 친구는 그 고통을 일 년이나 견뎌내야 했죠. 그리고 그 친구는 견뎌냈어요. 아니, 그걸 견뎌냈다고 보는 게 맞을까요? 전신의 근육을 움직일 수가 없어서 못 죽은 건데. 뭐. 아무튼 그 친구는 살아남는 것에는 성공했어요. 우리와 약속했던 일 년이 지나고 유튜버가 잡범 사건으로 경찰 조사를 받는 잠깐 사이 드디어 발작이 멎은 거예요. 그는 바닥을 기며 지하실로 숨어들었고 몸이 회복될 때를 기다리며 견뎠어요. 그리고 마침내 유튜버가 돌아왔을 때 그 친구는 유튜버를 붙잡아 난도질하는 것으로 두 번째 인생을 시작했답니다.
그 친구는 그 일 이후로 철이 좀 들었는지 지금은 꽤나 성공한 사업가가 되었어요. 성형과 신분 세탁은 피할 수 없었지만 그래도 남들 앞에서 못 볼 꼴 다 보였던 일이 역으로 그에게는 자신감이 되어 그를 키워준 거죠. 돈도 벌고 산도 성공하고 이거야말로 진짜 일석이조인 완벽한 희망편 아닐까요? 아, 그 유튜버는 삼 년이 지난 지금도 생생하게 그의 집에서 정성 가득한 간호를 받으며 살아있다고 하네요. 그게 살아있다고 해도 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에요. 자, 그럼 희망편까지 이야기는 끝났고 슬슬 결정하셔야죠. 보니까 한 십억쯤 필요하신 것 같은데 이야기 한번 들어보니 어때요? 이 십억 감당할 수 있겠어요?